사월 십일 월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는 성금요일 휴무로 휴장했다. 주요 이슈로는 테슬라가 서스펜션 부품 문제로 모델 쓰리를 리콜한다고 밝혔는데 사백 대 수준이라 주가에 영향을 주기는 힘들겠지만 테슬라는 추가로 가격 인하를 단행해서 차량 판매 대수 증가로 이어질지 관심이 집중된다. 가격 인하로 인해 수요가 늘어날 요인이 발생하지만 실업률 증가와 경기 침체 우려로 수요 감소 요인도 발생하기 때문이다. 수요가 증가되면 현재 국내 증시를 지탱해주는 한 축인 이 차 전지 쪽 전망이 좋아지겠지만 반대의 경우 코스닥 지수의 타격이 클 수도 있으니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번 주 뉴욕 증시는 대형은행들의 실적 발표가 이어질 전망이라 섣부른 매매보다는 우선 관망세로 지켜볼 예정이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십구 원으로 마감했다. 비트코인은 이만 칠천 달러대 후반으로 하락했고 이더리움은 천팔백 달러 중반대를 기록하고 있다. 지난 주말 국내 증시는 급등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삼십일 점 일팔 포인트 상승한 이천사백구십 점 사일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도 십사 점 사구 포인트 상승한 팔백팔십 점 영칠 포인트로 마감했다. 전일 선물 시장에서 이조가량 순매도를 했던 외국인이 하루 만에 일조 가까이 순매수를 하면서 증시는 상승세를 보였는데 코스피는 어닝쇼크에도 불구하고 감산 소식에 사 퍼센트 이상 급등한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하이닉스가 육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지수 상승을 주도했다. 코스닥은 에코프로가 십 퍼센트 이상 폭등하면서 신고가로 마감하고 에코프로비엠과 천보도 급등하며 이 차 전지주가 강세를 보이고 카카오게임즈, 펄어비스 등 게임주도 강세를 보이며 지수 상승을 이끌었다.
Makes you wonder.